그러면 이걸 주어. 무리하지 말고 요걸 주어. 자, 펭귄을 집은 펭귄. <laughs> 펭귄이 두 배야. 펭귄이 두 배. 친구야, 하지마. 내 거야, 내 거. 내 거야, 내 거. 하지마. 왜 그래, 왜. 하지마, 하지마. 포기했구만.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 여기 올라가는 게 가능했거든. 이렇게. 자, <laughs> 펭귄 쌍둥이야. 펭귄 쌍둥이. 너무 귀여운데 안고 있으니까 다리가 발발발 돌고 있고. 자, 우리 팀도 올라가주면 펭귄이 두 마리가. 청자분네 펭귄 이름이 뭐야? 우리 펭귄 이름은 우리야, 우리. 우리 펭귄은 울이에요, 울. 청자분네 펭귄 이름이 뭐야? 알려줘. 팽도르 시아스라고 한다고요? <laughs> 뭔가 강해 보인 이름인데. 시간이 너무 많다, 시간이. 쟤네는 왜 4명이서 한 마리를 보고 있는 건데, 여기에 노는 걸 주어야 하는데 경쟁이 뭔가 치열해. 온다. 올 때는 도망가. 반대편으로 도망가. 반대편으로 도망. 에서 야, 또 온다. 왜 일로 오는 거야, 친구야. 이쪽으로 가자. 이쪽으로 가서 탑승. 그렇지. 211점으로 압도적인 1등. 이야.